근데 이런 게 나와도 되나요?
우리 이쪽으로 넘겨?
어, 이렇게.
그런 게 나와도 되냐고? <laughs> 그런 나 그런 거 안 그랬는데.
아니 얘가 잘 그리는 듯 하면서 누가 나오긴 해?
나 안 나와.
주인공 나오잖아, 자유.
맞네, 주인공 나오지.
내가 주인공이야?
네가 주인공이니까.
니 폰이니까.
아, 완전 잘 그렸네. 걸작인데 이거 모를 수가 없는데.
아니 그니까 자기만 <laughs> 있잖아. 야, 아까 개껌부터 시작해가지고. 장난하나 이거 어떻게 그리냐?
진, 진짜야, 진짜.
이거 어떻게 그리냐?
어, 근데 이거 왜 모르지? 나는 받자마자 알 줄 알았어.
어?
<laughs> 모르겠어.
아니, 뭐야, 이거?
모르, 너- 너가 잘 해봐.
어, 모르겠어가 나오면 안 돼.
아니, 얘가 이상하게 적었어.
어, 뭔데?
야, 찾아본 게 맞겠지.
그래.
야 근데 이건 진짜 너무 어려워.
뭐야 이게?
그냥 진짜 걸작이야. 나중에 설명 들으면 다 우와 이렇게.
맞지? 아, 에? 내 건가?
니 거지? 어.
니 거야.
나 모르.
니 거 뭔데? 이렇게 돼?
나 모르지.
니 거 뭔데? 이렇게 사람들이 <laughs> 혼란을 가지고.
야, 난 잘 표현했잖아. 난 어떻게 표현할 모르겠어.
야, 왜 벌써 내 거 다 하더라고? 나, 나 그것도 할까?
이제 보여주면서 저기.
비빔냉면.
어?
그래!
진짜 미치겠다.
어? 어? 맞.
야, 근데 잘 그렸어.
야 이거 너무 광범위하지 않아?
오, 야, 진짜 잘 그렸다. 아니, 잘 그리긴 해.
물이 없잖아, 물.
야 아니 이게
아, 냉면이네. 아. 이게 비빔면으로 가서
비빔냉면.
비빔면
내가
아.
이게 뭐 비빔이야.
<laughs> 이게 팔도고
아 진짜.
팔도 비빔면.
와. 근데 왜 복근 있어?
아, <laughs> 팔도라니까?
아, 활동!
팔도 비빔면.
나 복근인 줄 알았어.
야, 전국 팔도.
야 아니 나 나뭇잎 아니냐.
그러니까 팔도 비빔면.
아니 근데 이거
에?
김치인 줄 알았어. 한국인 줄 알았지, 나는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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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. 이거 어떻게 비빔면이냐고. <laughs> 양, 그러니까 난 양배추인가?
스파게티 아니?
야 아니 뭐 그냥 아니 책더미 같잖아.
아니 근데 젓가락도 거기 있는데 젓가락으로 먹어야 되잖아.
책더미.
아니 젓가락 젓가락으로 먹어야 되잖아.
<laughs> 책 같아 책.
비빔면.
니, 니 뭐더라?
제 거 갈게요.
이게 뭔데?
나 뭐지? 아
안전벨트.
아, 이거 왔어.
안전벨트.
아.
그치 그치 이거 맞지? 야
어, 왜 아닌가?
어? 어? 너 완전 잘 그렸는데?
아니 이거 안 보이나? 설마 조수석?
운전.
아니, 완전 벨트를 했어야지, 벨트.
벨트 했잖아, 벨트 그렸잖아. 벨트 이렇게 지각인데 그랬는데.
아니 벨트 이렇게 크게 그렸는데.
아니, 벨트 요렇게 했어야지, 요렇게.
아, 나. 아, 근데 나 진짜 잘 그렸어.
아, 나 또 이상한 거?
아니, 아니야, 이상한 거였어.
나 볶음밥이었는데?
어?
그래서 이게 볶음밥.
아.
너는 무슨이 뭐야? 너는 무슨?
너는 무슨 헤어지자는 얘기를 볶음밥 볶을 때 하니?
그래, 그래.
그래서 볶음밥.
아, 힌트야. 그래서 나 힌트를 그냥 그대로 받아 먹었어, 나는.
그래서 볶음밥.
저 넘겨봐봐.
볶음밥이 안 했어, 나는.
뭔데?
요리.
난 무슨 요리할 때 해야 되잖아.
야, 야, 근데 이윤서 그림 봐봐.
야, 잘 그렸어.
야, 아니, 이윤서 그림이 존나 웃기다니까?
볶음면 볶을 아니 물음표가 이쪽에 가 있잖아.
야, 아니, 이게 아무것도.
야, 잘 그렸지 않아?
네 의도가 맞다.
야, 아니, 근데.
그래, 그래서 이게 볶음.
아니, 근데 헤어진다는 의미가 없잖아. 그래서 나는 중국집인 줄.
잘, 잘 그렸지 않아, 그거?
중화, 중화요리인 줄 알았어.
야, 아 개웃기네.
잘 그렸지 않아요?
야, 근데 왜 눈을 힐겨봐.
이렇게 진짜 이렇게 보고 있어, 이렇게.
유인원이거든.
오!
그래서 내가 토모토모 러브 그리고 원숭이를 유인원 했어.
아. 그래서 유명까지 잘 갔거든.
근데 이거 너무 무책임했어.
나도 솔직히 나도 이렇게 그렸어.
아니, 좀 너무하잖아. 왜냐면 원숭이가 원숭이를 그려놓고 원숭이가 아니라고만 적어놓으면.
야, 근데 원숭이 잘 그렸지? 야, 아까 그 원숭이보다 낫지?
그래서 여러 개 고릴라?
아, 그거. 고릴라, 오랑우탄, 유인원, 외계인.
유인원.
외계인은 뭐야? 이번에 이쪽으로 할까?
응.
It's okay. It's okay.
아니, 진짜 레전드네.
아, 그거 찍혔어야 되는데.
이쪽해? 이쪽해?
It's okay.
어? 망했다.
또 몰라?
아니, 아는데 이건 그리기가 너무 어려워. 솔직히 이거 모른다 그러면 장난치는 거야, 난.
이거는 뭐야? 나는 채로진이 채로진의 그림책을 이해하지 못하겠어. <laughs> 너무 어려워.
아니, 근데 완벽했는데.
잠깐. 나는 유치원.
아, 이거 이거는 잘
어, 어, 그래서
어, 잘한다, 잘한다.
갔네.
여기 엄청 열심히 그렸어. 어, 잘
아,
이 정도면 인정.
그렸네.
나 할까?
니가 뭐였더라?
얘는 뭔데?
나는 온도계.
아, 이거
어. 아, 내 전주.
야, 이쪽으로 하고 온도계. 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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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 그게? 나는 뭔지도 모르겠는데?
야, 전주가 뭐야?
전주, 전주. 그래, 전.
아니, 근데 전주라고 적혀 있었으면 전주 광역시를 그려야 될 것 같아.
전.
아니, 전주시를 그렸어.
나 전주 어딘지 몰라가지고.
전주시. 아니, 한옥마을을 그렸어야지.
아.
야, 아니 그럼 일월을 도대체 왜 쓴 거야?
그냥 요게 뭐라 했잖아. 요게 물음표잖아. 이거 뭐야? 전날.
설날로 갔어. 설날.
아, 설날이야?
전날이 아니라.
<laughs>
그래서 난 설날 하면 다 그랬어.
야, 여기 누가 고기 굽고 있는데. 야, 야, 널뛰기는 공중부양이잖아.
그러니까 설날.
설날 추석
뭐야?
그래, 잘
한가위.
오, 그래도.
왔다니까?
응.
설날 출석 한가위.
근데 나는 굉장히 쉬웠어.
뭐가 쉬웠어?
아니, 이게 뭔데?
하나도 안 쉬웠어.
아니, 그러면 나 첫 번째 그림만 보고 니네 맞춰보면 안 돼?
이상한 거 했어. 그래, 맞춰보자.
알겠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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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.
아, 그래?
나 충격적이지 뭔데 이게?
에, 잠깐만, 잠깐만.
어, 쌍절곤.
설마 이거 이소룡이랑
그래서 어! 나 이소룡이야.
아니, 이거 보고 뭔지 맞춰봐.
<laughs> 나도 맞춰야 되는 거야?
살다가 뭐 이렇게. <laughs> 살다가 뭐.
내가, 내가 적었거든, 마지막 답.
그러니까.
돌고래 아니? 난, 난, 난 이제 필라테스라고.
정답은 필라테스였습니다.
그래도 잘 운동한 사람은 잘
야!
근데 이게
갔어.
필라테스가 이게 말이 돼?
필라테스 이렇게 하잖아.
아니. 난 새우튀김인 줄 알았어, 처음에. 도마.
그래도 운동으로 운동으로 다 갔다.
그 뭔지 알지? 그 도마.
아, 그래.
도마 운동.
어쨌든 다.
이게 뭐람?
이거야. 걔가 얘가 그린 거는.
<laughs> 또 시작이야? 아니, 또 시작이냐고. 아니, 이거 또 해야 돼?
이건 뭔데? 어머, 이거 뭐야?
이번 판도 망했어, 근데. 근데 제시어도 어려웠던 것 같아.
근데 내 제시어는 쉬웠는데.
나도 쉬웠는데.
내 거 진짜 어려웠어.
니 쉬었다고?
응.
이상한데 이거?
근데 내게 진짜 쉬웠어. 그지?
너 내가 마지막에 말할게.
내게 제일 쉬웠어. 내 거부터 할게.
너 뭐, 뭐였지?
이게 뭔데?
어머. 향수!
아, 에?
어? 너 향수 향수가 있었어?
향수? 향수. 아니, 꽃향기가 나는 즉
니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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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?
내가 답을 썼어.
향, 향수.
뭐랬지?
이거 향수잖아, 근데. 이거 뭔데?
향수는 없었는데?
향수 아니면? 뭔데?
코코넛이.
야, 아니, 코코넛 아니야, 이거? 코코넛인 줄 알았어.
나 진짜 잘 그렸어.
그럼 쭉 코코넛으로 가는 거야?
어.
향수가 아니라? 아, 그래. 코코넛 이렇게 그렸겠지.
아. 생각해줘.
나는 내 거 쉬웠는데 나 쥐며느리였어.
에?
그래서 비슷하다, 야.
어, 약간 비슷하다.
야, 비슷했다!
그래서 나 쥐.
어, 잘 그리.
아니, 이러면, 아니, 며느리인 게 알려주는 게 하나도 없잖아.
어.
그치.
그지?
아내잖아, 아내.
아니, 그니까, 그러면, 그래서 넘겨봐.
쥐안이잖아, 쥐안에.
그래서 생쥐. <laughs>
잘 그렸어. 생지 플러스
부인이야.
어. <laughs> 신랑이랑 부인.
아!
생지.
생지 아씨야.
생지 아씨. 야, 생지 생지.
생지 아씨가 뭔데? 어, 생지 아씨가 뭔데? 너는 적으면서 뭐라고 생각했는데?
응, 그런 게 있나 보다.
생지 아씨.
야, 어디로 할 거야?
근데 이거, 이거는.
예, 로진이 폭탄 누가 받을래?
폭탄이야.
음, 이게 뭐야?
어, 근데
어, 야, 나 진짜 모르겠어. 얘, 니 왜 글자 수를 정해놓은
나 모르겠어.
어떻게 이렇게 바뀔 수가 있어?
거야?
아까 아까는 나무였잖아.
여기 물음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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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음표.
아까는
물음표. 음.
나 뭐였더라?
미쳐.
아, 근데 이거는 왜 웃겨? 제대로 했는데?
뭐가 웃겨?
니 해봐, 니, 니 해봐, 니 해봐.
니 뭔데?
너?
언제?
응? 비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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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유저 레전드라니까, 진짜로.
아!
왜? 그래서 내가 근데 비버 어떻게 생겼는지 잘, 잘 몰라가지고.
내가 잘 알아냈어.
그래서 비 버스의 버. 그래서 비버.
음. 아, 그래서, 아, 이윤서가 되게 똑똑해.
그래서 비버 왔지?
내가 비웠었지.
어, 이윤서 되게 똑똑해. 저스틴 비버를 그렸어. <laughs> 아무도 동물 비버는 안 그린 거네.
어. 야, 저스틴 비버에서.
한 명도.
샤워까지 해가지고 이제 샤워까지 했다니까.
그러니까 똑같아.
그래서 나는 이제
샤워가.
야,
전신 패팅.
전신 패딩은 뭐야?
전신 패딩.
전신 패딩은 뭐냐고.
야, 근데 전신 패딩이라는 게 어디 있어? 롱 패딩이야, 롱 패딩.
그래, 나 롱패딩 하고 싶었는데 네 글자인 거야.
내 겁니다. 할게.
전신 패딩.
근데 왜 시원하다야? 시원할 때 누가 전신 패딩을.
그니까 솜사탕입니다.
아, 솜사탕, 솜사탕.
어, 왔어.
어, 어, 야, 잘.
야, 근데 얘가 진짜 걔 엉망진창으로.
진짜 야, 나 비슷하게 그렸네.
스위리. 야, 그래, 나
아니,
어, 근데
알아들었다고.
놀이공원.
너무 소름 게 그냥 빨리 똑같이 그렸어.
설마.
아니, 돌아가봐, 돌아가봐.
방금 낄 뻔했어.
똑같이 그렸어, 똑같이 그렸어.
가자, 야, 윤서 빨리 가자. 너 마트 몇 시야?
아, 나 근데 버스 탈 거야.
아, 그럼 몇 시인데?
어, 몰라.
늦게까지 했으니까.
어?